저 인사드려. 정세옥 선생님. 앞으로 가끔 오실 거야.
처음 세옥을 만나게 된 서영주.
너 엄마 아빠 없다며?
자신과 같은 환경의 영주에게
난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.
동지감을 느끼게 되고
이쪽 뼈에서부터 종양이 자라고 있고 이게 커지면 너처럼 큰 혹이 생기는 거거든.
수술 안 한다고요.
왜?
형편도 어렵고
돈 때문에? 한 선생님하고 내가 그냥 해준다니까?
세옥의 실력을 모르기에 단념하려 하지만
사실은 살고 싶은 게 아니라
고통이 빨리 끝났으면 하는
조용히 그냥 죽어버리고 싶지.
영주의 마음을 파고드는 세옥.
종양으로 죽는 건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고통스러운 일인데 수술 도중에 죽는 건 진짜 한순간이야. 뭐 어차피 죽을 생각이면 그게 훨 좋지.
솔깃한 제안에 수락하게 되고
시작하죠.
예.
세옥의 수술 실력이 좋은 탓에
감사하지?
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.
노래나 하나 불러봐.